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오늘은 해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자유적금 육 퍼센트에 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유적금은요, 제가 테더를 가지고 들어볼 건데요. 바이낸스에서 선물 거래를 하다가 잠시 중단하시는 분들이 들 수가 있고요. 선물 거래보다는 나는 고정이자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이 들 수가 있는 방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한번 지갑 개요에 들어와 보겠습니다. 지갑 개요에 들어와 보니까 제가 지금 테더를 가지고 있는데요. 현물 계정에 가보겠습니다. 현물 계정에 테더를 사백일 점 팔이구칠칠오이오가 있습니다. 이 사백일 테더를 가지고 한번 자유적금 연 육 퍼센트에 들어보겠습니다. 금융에 가서요, 바이낸스 수익 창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익 창출에 들어가 보니까 자유적금이 있고요. 고정기간을 가지고 있는 고정예금이 있습니다. 자유적금은 연 육 퍼센트의 이자고요. 고정예금은 칠 일짜리가 육 점 삼일, 또 십사 일짜리는 육 점 사팔, 삼십 일은 육 점 육육, 구십 일은 칠 퍼센트가 되겠고요. 구십 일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자유적금으로 전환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유적금으로 구십 일 뒤에 전환하겠습니다. 삼십 일 뒤에 자유적금으로 전환하겠습니다. 십사 일 뒤에 전환하겠습니다. 하는 고정적금이 있는데요. 저는 한번 자유적금에 들어보겠습니다. 자유적금에 드는 이유는 자유적금에 들었다가 김프가 생기면 빨리 한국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고정적금이 아니라 자유적금 육 퍼센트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전송에 들어가니까요. 바로 들 수가 있는데 간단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수량이 약 사백일 테더인데요. 한번 최대로 눌러보겠습니다. 최대를 누르니까 사백일 점 팔이구칠칠오이오가 있습니다. 오늘 들었다가 방금 해약에도 수수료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 찍으면서 좀 잘못해서 바로 해약해 봤는데 수수료 들지 않고요. 오늘 들었다가 오늘 해약할 수 있고 내일도 해약할 수 있고 삼 일째, 사 일째 해약할 수가 있는데 이자가 언제 들어오냐? 오늘 가입하면은요, 오늘 이자 안 들어오고 내일 다음 날부터 카운트가 시작돼서 이 카운트된 이자가 삼 일째 날 들어옵니다. 현재 시간이 토요일 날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인데요. 지금 가입한 것은 무효고 내일부터 가입한 걸로 카운트가 들어가서 삼 일째 날부터 어제 이자를 주게 됩니다. 결국 오늘 토요일 날 가입하면은요, 월요일 날 이자가 나오고요. 일요일 날 가입하면은요, 화요일 날 첫 이자가 들어오게 됩니다. 연 육 퍼센트니까요. 십만 원을 가지고 가입하게 되면 하루 이자가 십육 원, 일 년에는 오천팔백사십 원이고요. 백만 원으로 가입할 경우에는 하루 이자가 백육십 원, 일 년은 오만 팔천사백 원이고요. 천만 원으로 가입할 경우에는 하루 이자가 천육백 원, 일 년은 오십팔만 사천 원이고요. 일억 가지고 가입하면은 하루 이자가 만 육천 원이고요. 일 년 이자는 오백팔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최대 한번 눌러보시고요. 여기 바이낸스 예금 서비스 약관에 읽고 동의합니다. 옆에 박스가 있죠. 박스 체크하시고 전송 완료 눌러보겠습니다. 가입이 되었습니다. 내가 가입된 거 이자와 돈이 잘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갑에 들어와서요. 지갑 개요에 눌러보겠습니다. 지갑 개요에 보니까 지갑 개요 자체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적금 포함해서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적금을 확인하기 위해서는요, 수익 창출을 눌러보겠습니다. 수익 창출에 들어와 보니까요, 제가 방금 가입했던 적금이 나오죠. 사백일 점 팔이구 칠칠오이오가 나오고요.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지나서 일요일부터 카운트가 들어가서 월요일부터, 어, 이자가 나오게 됩니다. 바로 돈이 필요할 때는요, 상환 누르면 바로 여기 표준 상환은 이자를 받고 다음날 받겠습니까? 하는 거죠. 내일 돌려받은 수량에 대한 상환이 진행됩니다. 금일 누적 이자는 여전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일 이자 받고 빼실 분들은 표준 상환 누르시고요. 그냥 바로 내가 가입한 거 돈을 뺄 거야 하시는 분들은 고속 상환 누르시고 최대 누르신 다음에 약관 동의하시고 확인 누르면 해약이 진행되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이낸스의 자유적금 육 퍼센트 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자세히 보게 보시면요, 바이낸스와 바이빗 수수료 할인받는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어서 수수료 할인받으면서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늘 행복한 하루 되세요.